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한번 해줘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간부랑 같이 일하는 병사들은 생각보다 다 그 간부 문화에 맞춰서 앞서
오늘 혹시 그 식사 브이로그입니까?
안녕하세요. 먹방 브이로그.
빨리 아는 척해 그러면.
연대생.
여기 학생회관에서 있었던 추억.
학생 안 쓰던 추워.
아, 개시원하네.
아, 괜찮아.
이래서 계명대를 많이 <laughs> 건물에 주말에도 에어컨을 틀어주잖아.
어디로 가? 지하.
에스컬레이터.
여기 화장실 써봤냐?
<laughs>
미쳐. 진짜로. 그럴 수 있지.
힘든 팀플을 마치고 집에 가는 경영대생 1인칭 시점.
정신이 진짜 오지는데 정신이. 좀 찍는 지금 유튜브 찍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시점이잖아.
약간 그 힘들어가지고 터덜터덜 하는 걸 표현해 주는
진짜 가지가 진짜 추하다 진짜. 아, 나 진짜.
이 세상이 어지럽고.
혹시 하늘 찍고 있어? 진짜 천치관측분도 알아.
<laughs> 여기는 뭡니까?
아펜젤러관.
오, 졸업할 수 있겠는데.
저기 있거든? 저기 보이고 한글 읽으면 되잖아.
<laughs> 아펜젤러는 뭐 하는 사람이었는지 아시나요?
그런 거 사진 있을 거 아니야, 이미지로.
그런 거 저작권의 보호를 받는 이미지일 수도 있습니다. 약간 조금.
아, 근데 이거 너
이거 녹슨 건가? 원래 이 색깔이야?
원래 이 색깔일걸?
아.
에이.
아,
이제 해당 시비 같은 경우에는 나 삐뿌리가.
기성 잘 받았냐? 아, 진짜? 기성은 그 한국어로 들었지.
어, 그지 그지.
아, 인준이 왔어야 되는데. 아, 개빡치네 갑자기.
윤준이 와서 이제
한 말씀 해주세요.
여기서 시험 보면 망합니다.
본인 얘긴가요?
<laughs> 터가 안 좋아. 내가 봤을 때 터가 안 좋습니다.
<laughs> 너 전공이 여기잖아.
<laughs> 여기서 시험을 본다.
<laughs> 전공 여기잖아.
그럼 일단 망해.
전공은.
그러니까 연세대학교 논술을 보러 왔는데 과학관이다. 그러면은 고려대학교 가야 돼.
근데 그래가지고 졸업해서 너 뭐 한다고?
<laughs> 저요?
어.
그 대학생이 잘못하면 대학원을 가게 됩니다. <laughs>
소년이죠, 소년원.
보다는 바퀴 하나를 사는 게 싸다.
바퀴. 어.
어, 약간 분명히 약했는데?